안녕하세요, 테리남입니다. 오늘 성수에 왔고요. 성수에 있는 어퍼룸 카페 가서 리뷰하고 공간도 소개시켜드리고 사장님이랑 인터뷰도 한번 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테리남입니다. 오늘은 성수에 있는 카페에 먼저 왔는데 어퍼룸이라고 계신 분이 사장님이고, 일단 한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저 성수동에서 삼 년차 어, 카페 운영하고 있는 기준혁 사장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사장님, 그럼 여기가 성수에서 삼 년 카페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제가 이십이 년부터 시작했었으니까 제가 카페는 여기서 이제 처음 시작하게 된 겁니다. 저희가 어퍼룸이라고, 저희가 이게 어퍼룸이라는 뜻이 우리나라 말로는 이제 다락방이라는 뜻인데, 옛날 이렇게 막 구석지고 뭐 화장실 통해서 있는 작은 방?
그쵸. 그쵸.
막 그렇게 생각할 수 있, 있는데, 그 외국에 나가보면 다락방이 생각보다 굉장히 막 홀처럼 크고 또 우리가 생각하는 약간 거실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외국분들은 오히려 그런 다락방에서 되게 모여서 담소 나누고 대화하고, 내가 하고자 하는 카페에서 뭔가 사람들이 모여서 담소도 나누고 그런 되게 최적의 장소가 됐으면 좋겠다. 그 어퍼룸이라는 그 다락방이 또 이 성경에서도 또 나와요. 그래가지고 되게 하나 됐던 그런 장소가 또 어퍼룸이기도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렇게 들어올 때도 그 다음에 요렇게 좌식으로 올라올 때도 나름 계단을 이렇게 표현을 했던 게 이제 다락방의 어떤 그런 이미지를 조금 조금씩 이렇게 녹여내려고.
음. 아. 아, 그 계단 타고 오- 올라가는 그게 또 다락방인데 그런 느낌을 내기 위해서 <laughs> 계단을, 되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 카페를 운영하게 되신 뭐 동기라던가.
직업적인 부분인데, 제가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원래 이제 직업군인이었습니다. 원래는.
직업군인이요?
네, 완전 딴.
어, 솔저. 안녕하세요.
<laughs> 아무래도 이제 이사가 좀 이렇게 잦고 많이 옮겨 다니고 이래야 되니까, 아, 좀 한 곳에 좀 정착해서 뭔가 가족들이랑 이렇게 좀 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서, 그러면 뭔가 지금 하고 있는 직업보다는 자영업으로 가면 좋겠다 이제 그런 생각까지는 했었죠. 그래서 한 일 년 정도를 준비했거든요. 일 년 정도 준비해서 공부하고 탐방하고 다니면서 이렇게 해보니까, 그래서 이제 카페를 선택하고 이제 직업을 완전 하게 됐죠.
음, 군인에서 카페 사장님으로, 차가운 남자에서 약간 따뜻한 로맨스 남자로 약간 카페 오빠 같은 느낌으로 이미지 변화를 확 시켜버렸네요.
네. 뭐, 네, 그렇게 생각해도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성수동에 카페를 차려야 되겠다 하는 따로 있으셨나요?
그게 사실 또 저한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일곱 살 때부터 이 동네에 살았어요.
아,
태어난 곳은 아닌데 거의 사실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여기에 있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너무 많은 후회가 되는 거죠.
음.
그때 땅 좀 사놓을 걸, <laughs> 그때 건물 좀 사놓을 걸, 이제 이런.
약간 왜 우리 부모님은 이때 뭐 하셨을까 하는.
아. <laughs> 오히려 막 공장들 엄청 많고, 오히려 바닥에는 이제 관리 안 되는 막 찌라시 같은 것들 되게 많이 돌아다니고, 만 해도 매연 냄새 많이 맡고 다니면서 아무래도 제가 경험했던 곳이 어 제가 제일 잘 알고 있고 제일 분석하기 쉽다 보니까 저와 관련이 있거나 그런 지역을 먼저 탐방하는 게 먼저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도 저희만의 어떤 차별성, 장점 그런 것들, 강점을 이제 가지고 있다 보니까 카페의 장점과 단점을 생각해 보면 아무래도 제가 그 이전의 직업군이 이제 군인이었다 보니까 어, 되게 얽매여 있거든요, 사실. 그리고 위치도 그렇고 모든 게 자유롭지 않은데 내 시간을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
그쵸.
이면서도 이제 그게 가장 큰 단점이 될 수도 있더라고요. 군대 있을 때 지각을 거의 해본 적이 없는데 이제 자영업을 운영하면서 일 년이 지나고 나서 제가 그래도 나름 부지런한 편인데 이제 한 번 지각을 했던 거죠. 늦잠을 자서. 아무도 저한테 뭐라 하는 사람이 없고 혼내는 사람이 없으니까 어, 이게 자칫하면 나태해질 수 있겠더라고요. 그만큼의 책임감이 이제 나한테 붙어버리니까 가장 큰 장점이자 단점이 되더라고요.
음. 단점이.
네.
어퍼룸만의 차별화 같은 게 뭐가 있을까요?
음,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카페에 와야 하는 이유가 뭘까를 이제 많이 생각해 봤었는데, 제가 성수동 카페를 그냥 손님 입장에서 많이 다녀본 결과 맛보다는 비주얼로 먼저 사로잡아야 되고 먼저 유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비주얼에 너무 많이 신경을 쓰다 보니까 비주얼만큼 뭔가 맛이 따라오지 못하는 그런 아쉬움이 이제 저는 항상 좀 남아 있었고, 좌석 같은 경우에도 이제 따닥따닥 막 붙어 있으니까 대화할 때 뭔가 편하지가 않고 뭔가 그러니까 그런 두 가지를 좀 느꼈었거든요. 뭔가 맛에 대한 부분과 편안하게 이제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좀 생각보다 많이 없다?
그 상호 자체가 다락방 모티브잖아요.
맞아요. 네.
서로 간에 이제 비밀 이야기도 하고 편안하게 이야기해야 되는데 또 이렇게 붙어 있으면서 옆에 이야기는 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좀 공간이 그렇다고 해서 너무 멀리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적당히 떨어져 있으면서 그 분위기에 맞춰서 좀 되게 아늑하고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음. 아, 그죠? 네. 음. 네.
촬영 전에 한번 답사차 먹어봤는데
음. 네. 어떠셨어요? <laughs> 아, 어, 맞아요.
단호박 케이크? 너무 맛있더라고요. 음, 먹고 직접 만드신 건가요?
그게 요즘 저희의 킥입니다.
아,
단호박 크림파이가 신메뉴 이제 개발하면서 이제 만들었던 디저트인데 그게 요즘 제일 호응이 좋습니다. 제가 메뉴 개발을 하려고 한 건 아니었고 이제 저희 아내가 이제 생일 때
아, 로맨틱, 벌써부터 그냥 로맨, 달달한 냄새가 그냥
이제 좀 연구해보고 뭐 그냥 좀 쉽게 했는데 그게 이제 실패한 거죠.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좀 더 보완해가지고 나온 게 이제 이 단호박 크림파이였거든요.
사랑에서부터 시작되고 약간 성공의 업에 약간 성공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항상.
어, 맞아요.
그럼 앞으로 또 디저트 오빠로서 어떤 메뉴를?
네. 이 단호박 크림파이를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요거를 크림파이로 끝내지 말고 약간 식감을 바꿔서 타르트로 하면 어떠냐.
타르트. 아,
그래가지고 요- 이제 막 좀 테스트 해보고 있는데 이 식감 자체가 달라지니까 또 매력이 확 달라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단호박 타르트, 단호박 크림 타르트 그렇게 두 가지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한번 나오면 또 먹으러 오겠습니다.
네, 네. 여기 먼저 설명해 드리면 어, 여기도 나름대로 다락방으로 이제 꾸며놓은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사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외국에 나가면 이제 큰 홀처럼 다락방을 쓸 수 있는데 사실 우리 한국인 정서상에는 되게 좁단 말이죠. 들어왔을 때 굉장히 아늑하고 따뜻하고 대화가 될 수 있고, 그래서 그런 장소를 좀 녹여보려고 나름 유리블럭하고 그 다음에 나름의 계단을 타고 올라가서 이제 좌식으로 앉아서 이제 좀 오순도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마련해 놨습니다.
아, 음. 아, 유리블럭 자체가 빛이 들어오면 또 대부분 지붕이 있잖아요.
네,
지붕 위에 다락방 빛 들어오고 그걸로 대부분 조명 삼아 하는데 그 창문을 이 유리블럭으로.
맞아요. 네. 음, 맞아요. 뭔가 좀 개방감이 있으면서도 좀 차단을 주고 싶었는데 그렇게 하기에 뭔가 이 유리블럭만한 게 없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좀 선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유리블럭 자체가 많이 쓰긴 하거든요. 많이 쓰는데 공간 분리할 때 많이 쓰거나 아니면 그 사무실 같은데 빛 잘 들어오는 곳에 이 빛 들어오면 되게 물결처럼 빛이 많이 비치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그거 자체가 너무 이쁜데 다락방의 그 창호를 연상시키기 위해 이걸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좀, 어?
아,
되게 한 대 맞은 기분이었어요.
어, 어, 저희 카페에 오시면 이제 뭐 활용법 정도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스텝 원.
활용법. 음. 스텝 원. <laughs>
보시면은 여기 자갈들이 굉장히 많아서 되게 따뜻한 느낌, 되게 들어오고 싶은 느낌을 되게 많이 좀 보여드렸는데, 근데 아무래도 손님들께서 이 돌자갈이 있으시다 보니까 들어오실 때 좀 이렇게 넘어지신 적은 없는데 좀 이렇게 위험할 뻔한 적이 좀 있어가지고 웬만하면 돌자갈은 눈으로 감상해 주시고 이렇게 돌다리를 두들겨 가면서 들어오시면 좀 안전하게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자, 그러면 들어올 때 이렇게 들어오셔야 됩니다.
네.
자갈은 눈으로만 돌 두드려 가면서.
맞아요. 어, 저희가 이렇게 보시면 낮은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저쪽으로 들어가시면 이제 좀 더 높아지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낮은 곳에서는 보통 이제 대화가 중요하거나 뭔가 담소를 나누기에 뭔가 적합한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고, 좀 더 나는 눈치 안 보고 좀 오래 쓰고 싶다.
아.
그 다음에 뭐 나는 작업이나 노트북이나 뭐 그런 어떤 업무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좀 테이블을 높은 상태에서 활용하시면 좀 더 적합한 장소로 쓰실 수 있습니다.
아. 음. 친구들이나 아니면 가족들, 그런 사람들끼리 모아서 가볍게 이야기도 하고 시간도 보내고 힐링 보내는 곳.
음, 네. 맞아요.
여기는 또 카페에서 또 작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네.
학업도 하고 작업도 하는 하나의 오피스 공간인 거죠.
네, 맞아요.
그렇게 공간 분리를 또 두 가지, 또 마지막 활용점정.
네.
그럼 이 공간 자체에 세 가지 공간으로 나누신 거네요.
네, 맞아요. 크게 보면 그렇게 세 가지입니다.
크게 보면.
여기 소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초반에 어, 카페를 운영하면서 아무래도 카페를 방문해 주시는 분들 중에서 친환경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꽤 계셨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요 베러얼스라는 친환경 소재를 가지고 저희가 뭐 고체향수, 또 뭐 이렇게 냄비 받침, 또는 이제 뭐 자주 쓰시는 뭐 빨대, 뭐 이런 것들 위주로 해가지고 친환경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굿즈들을 좀 많이 배치를 해놔서.
음. 이게 제일 처음에는 향수처럼 발향시키고 나서 이제 냄새가 다 날라가, 날라가면 이제 비누로도 활용할 수 있고 인테리어도 활용할 수 있는.
네. 어, 어떻게 되게 잘 아시네요.
그쵸.
<laughs> 역시 테리남.
테리남. 테리남. <laughs> 같이 해주세요. 테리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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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쪽은 민슬이라는 제품인데 이제 전부 서지컬 제품으로 되어 있고 뭐 반지, 목걸이, 팔찌, 핀 정도로 이제 나름대로 다양하게 손님들께서 뭐 커피만 마셨다 가는 게 아니라 나름대로 커피를 기다리는 동안 이제 굿즈도 구경하고 뭐 제품도 사용해보고 매보고 이제 이용하실 수 있게 그렇게 좀 준비해 놓은 자리입니다.
음. 음. 이렇게 그 인테리어도 소개하면서 이야기를 많이 들어봤는데 오늘 어떠셨나요?
어, 저희가 이제 매장 운영한 지 이제 삼 년 차인데 그 처음으로 다시 돌아간 것 같아서 너무 감회가 새롭고 옛날에 어떤 마음으로 준비했었구나, 어떤 마음이었었구나를 다시 한 번 더 되돌아보게 돼서 너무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다른 공간에서 한 번 더 영상으로 찾아뵙고 제 마지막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테리남이었습니다.
테리남이었습니다.
<laughs> 맛있겠죠? 제가 피디님을 사랑하니까 제가 하나 만들어서 드릴게요. 딱.
어, 아까 먹던 포크 아니에요?